어, 독일 가기 전에 어, 사실 저는 아, 자괴감도 엄청 많이 있었고 어, 티는 이렇게 안 냈는데 엄청 <laughs> 우울한 적도 많았고 그랬는데 왜 그랬었냐면 항상 속으로 어, 나는 러시아어도 못하고 한국에서 중학교도 졸업 못하고 영어도 못하고 히브리어도 못하고 <laughs> 그리고 학교는 등교는 맨날 엄청 잘하는데 수업에 딱 들어가면 집에 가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밖에 안 되고 그냥 음, 그래서 그런 제가 너무 싫고 또 찬양단인데 찬양도 못하고 <laughs> 그래서 혼자 막 그 동굴 속에 들어가서 막 그렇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음, 그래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고 음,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생각했고 <laughs> 그리고 음, 그래서 그런 제가 너무 싫어가지고 어, 빵 만드는 거나 요리하는 거나 <laughs> 그런 걸 더 집착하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음, 그걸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날 인정해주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내가 뭐 하나라도 제대로는 못하지만 그래도 할 줄 아는 사람 같아서 음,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 읽을 때도 음, 위로 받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어, 나한테 해주는 조언 같은 존재 이런 거였고 또 꿈이라든가 뭐 선택하거나 그런 거 할 때도 항상 확신도 없고 음, 그랬었는데 이제 독일 수련회 가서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아, 새벽 한 시? 거의 그때까지 강의 듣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룹에서 이렇게 나누고 일 대일 선생님하고도 나누고 되게 많이 배웠었는데 어, 그 우선 하나님 나라 왕국에 대해서 배우고 또 어, 묵상은 어떻게 하는 게 말씀 묵상인지 어, 그런 개념이랑 적용 이런 거 배우고 그 다음에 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 제자로서 사는 건 뭔지 그런 거 배웠었는데 어, 그러면서 성경 말씀은 내가 묵상하면서 나를 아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거고 그 다음에 음, 내가 기분이 나아지려고 좋아지려고 하는 그런 힐링과 같은 아니면 명상과 같은 묵상은 말씀 묵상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어, 하나님의 말씀은 조언이 아니라 명령이라는 거를 알았고, 그리고 선생님들이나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음, 제가 점점 잘못 알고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쌓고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시는 게 중점이 되기보다 내 걱정이나 세상 기준에서의 내 부족한 점들에만 혼자 집중하고 힘들어하고 어, 그러니까 그냥 성경 읽고 기도하면 괜찮아지겠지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니까 더 그 공허하고 더 힘들고 그랬었어요. 근데 거기 가서 깨달은 거는 아, 하나님이 이미 음, 다 계획을 세워 놓으셨구나, 날 위해서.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을 나를 하나님 나라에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그거랑 음, 내가 음, 내 일을 최선을 다하고 어머, 말씀 묵상을 하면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어, 하나님이 이거 제 생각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만 해주시기 원하셨으면은 진짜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그냥 바로 헤롯한테 죽으셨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진짜 사랑하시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지 삼십삼 년 동안 그 어, 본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어, 딱 하나님 나라 완성 이걸 하고 싶으신 게 아니라 나랑 같이 만들어 가고 싶으신 거구나 라고 생각했고, 어, 또 그래서 어느 대학을 가자, 어느 일을 하자라는 어떤, 어쩌면 내 생각이나 그런 확신이, 명백한 확신이 없는 그런 목적에서 세상에서는 별것 아니어도 음, 하나님 나라의 눈꽃만큼이라도 보탬이 된다면 그것이 뭐든 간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싶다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음, 내 미래를 내가 걱정하지 않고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미 하나님이 날 위해서 계획해 놓으셨고 그걸 믿고 나아가면 당연히 도와주실 거니까 내가 앞으로 살아갈 때 살아가는 이유랑 목적이 분명하고 어, 무슨 일을 하던 간에 기쁨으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이번 수련회 통해서 알 수 있어서 감사했고, 어, 또 청소년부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어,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